모르는 게 있으면 물어봐야지. 아, 모르는 어떠한 게 있을 때, 아, 나 혼자 있으면 스스로 찾지. 옆에 누군가 있으면 물어봐야지. 한번 X? X야? <clears throat> 오케이. 나 그럼 X인 거야? 왜? 아니, 혼자 있을 때 찾아보는 거잖아. 세모, 세모, 세모. 저 그렇게 닫혀있는 사람이 아니에요. 네. 세모. 부족한 점이 눈에 들어오면 바로바로 얘기하는 편이다. 근데 그런 말 있잖아요. 기분이 태도가 되려고 하진 않습니다. 네. 돌려서 얘기를 하죠. 바로바로 얘기는 안 해요. 왜냐면 실수일 수도 있으니까. 아니요. 한 번 본 안무는 어느 정도 카피할 수 있다. 완전 자기 객관화 100%. 네. 동료들에게 간식 잘 쏘, 너무 잘 쏘요, 저. 네, 저 엄청. 연습실에 갈 때도 꾸미고 가는 편이다. 3년 전엔. 지금은 X. 실수했을 때 진지한 사과보다 애교가 먼저 나오는 편이다. 진지하게 먼저 사과를 해야죠. 이게 실수가 어떤 실수냐에 따라 또 다른 거 아니에요? 실수의 정말 하면 안 되는 실수했으면 제대로 사과를 해야죠. 그쵸? 그럼 뭐라고 해야 되나? X. 아, 애교는 안 나오니까요. X. 이미 지난 일은 빨리 잊어버리고 다음 것을 더 많이 생각하려고 하는, 이게 사람들이 제일 안 되는 거 아닐까? 이거 나도 잘 안 되긴 하는데. <laughs> X. 그럼 나 잘못된 거야? 이거 잘못된 거야? 모르는 게 있다면 다른 사람에게 물어보기 전에 스스로를 찾아보는 게 먼저다. 세모. 부족한 점이 눈에 들어오면 바로바로 얘기하는 편이다. X. 한 번 본 안무는 어느 정도 카피할 수 있다. X. 동료들에게 간식을 쏜다. O. 연습실에 갈 때 꾸미고 가는 편이다. X. 실수했을 때 진지한 사과보다 애교가 먼저 나오는 편이다. X. 이미 지난 일을 빨리 잊어버리고 다음 걸 생각한다. X. 나 괜찮은 거지? 네! 예.
아주 객관적이에요. 네. 근데 참.